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제 사랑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나 옆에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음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맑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십이 편입니다. 시편 십이 편입니다. 시편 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주색에 감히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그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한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놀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동아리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입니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새벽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인사하시죠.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다시 다음 주도 조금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하는데 조금 따뜻하게 이 겨울 잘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 십이 편 말씀 함께 나누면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시길 소원합니다. 오늘 이제 십이 편을 보게 되면 음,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가 옹데간데 없고 어, 악인들의 어떤 거짓과 감언이설 그리고 그들의 오만한 말만 무성한 그 시대 속에 시인이 어, 하나님 앞에 그 말씀에 의지해서 간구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어, 악인들의 그런 어떤 행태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보다는 오히려 더 잘되고 높여지는 현실들이 그 시인의 마음을 더 힘겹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이 기도를 보면서 우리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먼저 이 땅의 신자라면 이 시대를 향한 탄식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간구는 바로 그런 시대를 향한 탄식이 담긴 기도였습니다. 다만 한 개인의 기도보다는 또 개인의 문제만을 붙들고 기도하기보다는 그간 그가 처한 시대에 대한 애탄함과 또 안타까움이 녹아져 있는 탄식이라는 것이죠. 우리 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읽어온 시편 중에서 이렇게 한마디로 명쾌하게 특별한 미사 여구 없이 어구 없이 어떻게 보면 단문장의 기도가 있었는가 싶습니다. 그만큼 다른 말이 필요 없을 만큼 절박한 이 오늘 다윗의 고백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면서 이어진 말씀이 뭡니까? 경건한 자가 끊어졌고 충실한 자들을 찾아보려고 해도 없습니다. 라고 그대, 그가 처한 시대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구절을 보게 되면 언뜻 떠올렸던 신앙의 인물이 이제 엘리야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를 기억하시겠지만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게 되면 로뎀나무 아래에서 어, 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단을 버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어, 온갖 악행을 행하는 그 현실에 개탄을 하면서 하나님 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택심을 갖고 이렇게 했지만 여전히 저밖에 없습니다. 라고 홀로 던져진 그 형편 속에 외로운 외침을 어, 그 우리가 기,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언약을 상실한 이스라엘 향한 애탄 마음이 오늘 다윗에게 동일하게 그 시대를, 그 당시 그 자신이 살았던 시대를 향해 지금 투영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악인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고, 그리고 경건한 자들은 아무래도 찾아봐도 없는 그런 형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왜 경건한 자들이 없는가, 왜 경건한 자들이 끊어지고 무너졌는가 봤더니 이 절에 그 모습이 하나의 원인으로 증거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아멘.
여기 보시게 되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고 두 마음으로 말하는 이들이 지금 주변에 도처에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런 시대적인 시류 속에서 경건한 자들이 무력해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에 그들의 언어 행실이 다스려지기보다는 이 악인들의 드세하는 시대에 휩쓸려 가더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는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일단 다윗이 경건한 자가 끊어졌다라는 말과 함께 언급되어진 이전의 내용 속에서 경건, 충실, 거룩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언어와 무관치 않다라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십이 편이 나누는 두 가지의 부류를 보게 되면 경건한 자와 악인이 나오는데, 그것을 나누는 여러 기준 중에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언어를 다루고 있더라는 것이죠. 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가르는 여러 기준이 있겠는데, 오늘 시편 십이 편에서는 적어도 그 입술의 열매가 무엇이냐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시대 속에서 다윗이 봤을 때 이 경건한 자들이 무너지는 그 안타까운 현실 중심에 보게 되면 그 악인들의 언어가, 그리고 악인들의 어떤 그 악행이, 특별히 그런 아첨과 두 마음으로 거짓을 말하는 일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찾아보려 해도 찾아볼 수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한 교회로서 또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언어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무엇인가 어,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가끔 이제 어머니들을 이제 보게 되면 대화를 가끔 듣다 보면 저거 어디서 많이 듣는 말인데 보면 그 드라마 이야기를 많이 하시게 되고, 또 부부관계를 다루는 데 있어서도 드라마를 봤던 그 대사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돼요. 그 언어가 무엇을 많이 받느냐에 의해 영향을 받고 무엇을 많이 들었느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언어가 무엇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가? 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언어의, 언어인가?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언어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기 두 마음이라고 했는데 이 두 마음은 이렇게 얘기될 것입니다. 진짜 하고 싶은 마음을 숨긴 채, 예, 아, 마음과 다른 말을 하게 되는 것이겠고, 또 마음에 있는 것들은 교묘하게 숨긴 채 이야기하는 것들이겠죠. 근데 이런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런 악인들의 악행, 경건치 않은 이들의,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언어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고, 또 그들의 악, 악인들의 그 언어의 그 악행을 따라 경건함이 무너진 당시의 안타까운 모습 속에서 오늘 시대의 교회가 이 시류에 휩쓸린 그런 어찌해 볼 수 없는 모습에 처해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도 이런 시대를 안타까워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에서도 배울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문제는 무엇인가?
음, 우리는 이 땅의 교회가 아파하고 이 땅의 교회가 힘겨워하고 이 땅의 교회가 손가락질 당하는 거에 대해서 다만 나름은 자기는 좀 더 객관적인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서 그저 이건 아닌데 정도에 머물러 있는지, 아니 마치 내 몸에 가시가 찔리듯 아파하는 마음으로 애통하고 기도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어, 제가 이제 담임 목회라는 자리에 이렇게 서면서 느끼는 거는 분명한 건 이겁니다. 훈수를 두는 것과 내가 링 위에 오르는 건 진짜 다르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 현장에 있지 않으면, 누구나 제삼자가 되면 잘 봅니다. 잘 말하고요. 그러나 그것이 당장 내 문제가 되었을 때는 그 안에 들어간 내 모습 속에서 나도 내 모습을 객관하지 못하고 어느새 그 시류에 휩쓸려갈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좀 오래되긴 했는데 제가 청년실에 어, 저희를 담당하셨던 어, 목사님께서 그런 말을 하셨습니다. 어, 그게 농담 반 진담 반이겠지만 딱 발바닥에서 무릎까지 차오른 것 같다. 이게 무슨 말이었냐면 자기가 이제 교육자 생활을 쭉 해오면서 처음에 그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어느새 그 조직, 조직이라면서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아우 이런 것도 아닌데도 그런 교회의 어떤 교육자적인 세계 속에서 복음을 위해 살고자 이곳에 들어왔는데 그 어떤 소위 카르텔 안에서 살고자 어찌할 수 없는 타협과 또 어찌할 수 없는 어떤 뭐 자신만의 어떤 순전, 순전함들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들을 만나게 되고, 처음에 그게 진짜 괴로웠는데 어느새 익숙해져 가지고 그게 너무 당연스러운 모습이 너무 안타깝다는 얘기를 한 이십 년 전에 들었던 그 이야기가 지금 생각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느새 이 시대의 교회의 어떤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냥 찌찌찌 하는 정도에서 머물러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고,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며 탄식하며 외쳤던 다윗의 기도가 자신의 형편을 넘어 그 당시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경건한 이들의 무너짐에 대한 애통함이 있었듯 우리에게도 이 교회를 향해서 이 시대 속에서 빛이 되어야 할 교회를 향한 그 무너짐의 현실을 애통해하며 특별히 이 새벽에 오늘은 우리나라의 조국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느 장로님이 그러셨던가요? 조국 교회 안심해라, 우리가 기도한다. 그래도 여러분, 한국 교회가 여기까지 온 데 있어서는 정말로 순전한 신자들의 눈물과 무릎, 기도가 있었으면 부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안의 교회가 비록 작지만 조국 교회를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아니 조국 교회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작은아마 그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의 오늘 다윗의 기도를 보게 되면은 다윗의 기도를 주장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 귓가에 들리는 말이 무엇이냐에 의해서 달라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원함이 무엇이냐에 의해 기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특별히 여기 끊으시리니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어, 원문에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가 끊어지기를 원하신다. 그러니 오늘 다윗의 이 시대를 향한 탄식, 당시 시대를 향한 탄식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소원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귓가에 더 들려졌던 것은 악인들의 자랑과 아첨, 또 그렇게 해야만 살 수밖에 없는 시대에 휩쓸리기보다는 하나님이 없는 인생들이 말하는 그 허탄한 말에 마음이 쓰이기보다는, 그래서 마음이 흐려져 자신의 욕망도 부추겨주고 그래 저렇게 살아야지, 살려면 저런 방식을 선택해야지라고 어떤 세상의 시류에 휩쓸리기보다는 더 컸던 건 하나님의 원하심이었고, 그 원하심의 관점으로 보니까 더 들려졌던 것은 가련하고 괴로운 인생들의 신음하는 소리가 더 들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삼 절에 혀를 끊길, 끊으시리니, 이 말은 끊기를 원하시리니 라는 하나님의 원함과 함께 그 원함에 기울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갖는 곳의 영역에 관심이 기울어진 걸 보게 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네, 거기까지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가 있습니까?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 다윗이 악인들의 그 자랑과 그리고 그들의 어떤 두 마음으로 이뤄낸 성공을 보면서 그래, 인생은 저렇게 살아야 돼 하면서 그 욕망이 부추겨져서 저 선, 저런 삶을 선택해야지 쪽으로 흘러가지 않고 그 시대를 안타까워했던 것은 그 마음의 그 무엇보다도 그것을 끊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더 컸던 것이고, 그러고 보니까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니까 하나님의 시선이 가 있는 가련한 자들의 눈물이 더 크게 들렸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다르게 하는 건 우리의 소원함을 넘어 하나님의 소원함이 우리를 주장할 때이고, 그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 살아가다 보니 보여지는 하나님의 관심이 가 있는 그것이 보일 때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보신다면 무엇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길 원하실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눈물 가, 하나님의 시선이 가 있는 곳이 어디일까? 그래도 적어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들의 애통함, 그 어떤 심판을 모르고 다른 박질하는 그 시대의 무지함에 대한 애통함 아니시겠습니까? 또한 힘겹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자들, 누군가를 손잡아줬으면 하는 이들의 무너진 현실 속에 찾아가는 손길됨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주안의 교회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린다는 건 바로 그런 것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다윗의 그 현실에는 개탄의 그 중심에 하나님의 소원함이 있었다는 사실을 주목해 보면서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의 중심에 하나님의 소원함이 가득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이 기도의 구조를 보면서 볼 수 있는 교훈인데요. 다윗의 기도는 말씀이 중심을 꽉 잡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 시류에 휩쓸리지 않고 당당하게 그래도 소망을 잃지 않았던 것은 여전히 시퍼렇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순결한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시게 되면 딱 구조를 보게 되면 일 절부터 사 절은 한 묶음을 보자면 도와주소서, 왜냐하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칠 절도 보시, 아, 칠 절부터 팔 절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죠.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일 절에 여호와여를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고 칠 절에 여호와를 동그라미 쳐보시면 양각의 구조가 나옵니다. 두 가지 큰 기도 제목이 나와요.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기도 제목과 보호해 주십시오라는 기도 제목. 근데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의 순결함이 담겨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다윗의 이 기도는 말씀이 중심이 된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순결함을 무엇에 빗대고 있습니까? 우리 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아멘. 이 말씀은 상식적으로 이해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이 되어야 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은혜에 빗대어지는 이 모습 속에서는 순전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고, 특별히 일곱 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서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완전수입니다. 백 퍼센트 순전하다는 것입니다. 거짓 하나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줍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어느 시대나 우리 인생을 걸만하다. 누가 거짓에 우리의 목숨을 걸겠습니까? 누가 아, 금가민가 의심하는 것에 우리 인생을 걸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에 인생 걸만한 용기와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누군가의 말에, 누군가의 신념에, 누군가의 철학에 인생을 거는 사람도 있던데, 여러분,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에 그 거짓 없음에 우리를 맡겼을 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갔을 때, 그 말씀을 따라 구하며 인생을 채워갔을 때 정말로 그날이 어찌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 순결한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근거가 된다는 것은 결국 우리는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의 일하심에 기도로서 동역해 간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또한 순결함이 우리에게 주신 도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언어도 용광로에 우리의 마음의 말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음을 몇 번이라도, 일곱 번을 넘어 몇 번이라도, 백 번, 천 번이라도 집어넣었다 꺼냈다 하면서 불순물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결한 말씀 안에서 우리의 거친 언사들, 두 마음의 언어들, 아첨들, 어느새 내 몸에 익숙해져 있는데 행해지는 어떤 거짓들, 이런 것들을 거듭 거듭 불순물을 제거하듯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면서 우리의 언어가 더 주님을 닮아가고 좀 더 고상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자물쇠가 있을 때 그 자물쇠를 여는 것은 그 자물쇠에 맞는 열쇠입니다. 아무리 황금색으로 도금을 해도 맞지 않는 열쇠는 안 열립니다. 아무리 화려한 언사를 자랑하고 아무리 그럴듯한 말을 해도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말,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언어들은 우리의 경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언변이 있는 것 참 필요하겠지만 우리의 언변에 우리 스스로가 속아 넘어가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은 조금 더딜지라도 조금 고상하지 못할지라도 중심이 담긴 언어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그 뜻을 실현해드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느 성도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기도하는데 저는 언어가 기도하는데 잘 못하게 말을 잘 못하겠어요. 예, 그런 분들에게 드릴 수 말씀이 바로 이런 말씀인 겁니다. 아무리 화려한 달변으로 하늘의 천상의 언어로 도배를 한 기도라 할지라도 중심이 일곱 번 단련된 정결함이 없다면 그 언어가 하나님 앞에 들려진 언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언어가 초라해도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고 소원함이 담겨있고 그 마음을 따라 신음하는 이들을 향한 애통함이 담겨있다면 그게 하늘에 닿는 언어, 기도의 언어가 되는 것입니다. 표현은 좀 부족해도 중심에 하나님의 소원함이 있다면 우리의 기도는 충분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 시편 십이 편을 보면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그 시대를 개탄해하며 안타까워하는 다윗의 중심에 하나님의 소원함이 있었고 또한 그 기도를 붙들어줬던 것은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붙들어주는 것이 그 하나님 말씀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일곱 번 단련한 그 완전한 말씀에 우리 인생 한번 걸어보시면 어떨까요? 불안하죠? 염려되죠? 그러나 적어도 허망한 말에 우리 인생을 거는 것보다 이 순결한 말씀에, 약속된 천국의 말씀에 우리 인생 거는 거 귀하다고 봅니다. 이 새벽에 그런 은혜 구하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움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제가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은혜를 베푸시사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보고 하나님의 소원함을 담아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기도하기 소원합니다. 특별히 일곱 번 정련한 은과 같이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 신뢰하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기 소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악인들이 도처에 가득했던 그 시대 속에서 휩쓸려 무너졌던 경건한 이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교회가 이 세대에 계속 무력해져가는 모습들을 볼 때 우리가 다만 손가락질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하고 또 일으켜 세워가는 모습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일에 우리 주안의 교회가 쓰임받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주안의 교회가 이제 계속 세워져가는 과정 속에 더욱더 어, 규모 있어지고 또 다음 세대와 또 사역팀과 또 내년의 사역들이 잘 준비되어져서 더 많은 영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되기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한 분 한 분이 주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가운데 함께 따뜻한 사귐과 선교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있어진 목장과 또 주일 예배를 위해서 또 그리고 십이월에 우리 성탄 예배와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의 영육의 강건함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안에 사목 어, 이렇게 입원 중인데요. 어, 토요일 정도까지 입원할 것 같습니다. 대상포진 회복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또 조영희 권사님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또 그 외에도 우리 애영이가 또 이렇게 몸살 때문에 많이 힘들어한다고 하는데 회복될 수 있도록, 그 외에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강건하실 수 있도록, 건강하게 이 겨울 나실 수 있도록 또 기도하시면 감사하겠고, 그 외에도 각자 기도 제목도 기도하시다가 평안 중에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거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의 뜻이 우리 마음의 소원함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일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